일억 투잡을 뛰거나 월급의 힘을 전혀 빌리지 않고 오로지 내 가난한 습관만을 바꿔 일억을 만들고 그 일억을 통해 연 오 퍼센트에서 오 점 사 퍼센트의 부동산 수익을 얻는다? 제가 직접 해봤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처음 코로나가 발생하고 정확히 두 달 뒤인 이천이십 년 이월 운영하고 있던 off-line 매장 모두를 철수시키고 이 년간 준비해왔던 온라인 쇼핑몰로 사업을 성공적으로 안착시키고 난 후 어느 정도 숨을 돌리면서 여느 때처럼 출근길 커피를 사 사무실에 출근하여 마시고 있던 중에 갑자기 들고 있던 커피를 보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커피를 안 마시면 얼마나 모을 수 있지? 물론 단지 스쳐 지나가는 다소 해프닝 같은 가볍고 재밌는 생각이었지만 그 저변에는 비록 목전이긴 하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목표한 만큼의 경제적 자유를 온전히 이루지 못했다는 아쉬움과 사업가로서 당시 코로나가 주었던 위기감, 그리고 뭔가 나 자신을 바꾸고 괴롭혀 보다 생산적인 도전거리를 만들고 싶다라는 제 안에 항상 도사리고 있던 세이디스트, 내 스스로를 괴롭혀 즐거움을 찾는 똘끼 아닌 똘끼가 함께 작동하여 만든 생각이었습니다. 역시나 언제나 그랬듯 바로 즉시 행동에 옮겼습니다. 라지 사이즈가 이 점 칠 불, 한국 돈으로 약 이천칠백 원, 하루에 두 잔이면 오천사백 원, 한 달이면 십육만 이천 원, 일 년이면 백구십사만 사천 원. 예상했던 것 이상으로 돈이 모일 수 있음에 적잖게 놀랬고 그 즉시 금피, 커피를 끊기 시작했는데 그 노력은 고스란히 제 통장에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금단 현상을 피하기 위해 대체품을 찾았고 그렇게 해서 선택된 테이스터스 초이스 커피, 세일 전 정상 가격이 칠 불 오십, 약 칠천오백 원이 이 커피를 항상 세일할 때만 구입하니 삼 불 구십구 불, 사천 원에 구입한 이 한 통으로 한 달을 견딜 수 있었고 타 먹을 때마다 양을 조금씩 줄여가니 두 달은 거뜬히 견딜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희생양은 담배. 비록 상당히 오래전 캐나다의 초마, 단 두 달간 피운 것이 전부이긴 했지만 돈을 모으기 위해 억지로 넣었고 한 갑 십사 불, 한국 돈으로 만 사천 원, 일주일에 두 갑씩 한 달이면 네 갑으로 십일만 이천 원, 일 년이면 백삼십사만 사천 원. 그 다음은 전기요금. 여름 때는 에어컨 대신 선풍기로 대체하고 겨울엔 실내에서 수면 양말과 타이즈로 대체하니 약 한 달간 이십오 불을 아낄 수 있었고 일 년 동안 약 삼십만 원을 세이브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줄인 것은 외식. 조사하면서 제가 가장 놀랬던 비용 중에 하나였는데 식당에서 먹던 외식 모두를 테이크아웃으로 대체하니 놀랍게도 한 달 사십육만 원 정도를 세이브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와 그 원인을 찾아보니 한국과는 달리 이곳 캐나다에서는 음식값의 평균 십에서 십오 퍼센트, 많게는 이십 퍼센트의 팁까지 주었는데 이 팁이 외식값을 늘리는데 가장 큰 공헌을 하고 있었고 이를 테이크아웃으로 전환하고 외식 횟수를 줄이니 한 달 사십육만 원이라는 큰 돈을 아끼며 일 년이 지나 모을 수 있었던 돈 총 오백오십이만 원. 그 다음으로 제 눈에 띈 것은 연필. 아직도 만학도인 저는 볼펜을 삼 주에 두 개꼴로 쓰고 있었고 이를 아껴야겠다 싶어 다섯 개들이 샤프심을 이 불, 이천 원에 사서 대체하기 시작했는데, 이를 평균 두 달에 한 번꼴로 구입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부터는 또다시 아낄 수 있는 대안처를 고민하게 되었고, 그러면서 그동안 방치해왔던 연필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그동안 연필을 기피했던 이유는 뭉퉁해진 연필심을 뾰족하게 만들기 위해 연필깎이를 사용하는 시간 때문이었는데, 한참 집중도를 올려가고 있던 중에 단지 연필을 깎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방해받는 것이 너무나 싫어서 방치하고 있었고, 다시 한번 사용해보면서 극복할 수 있겠다 싶어 다시 재도전해보기로 했습니다. 물론 돈을 모아야겠다라는 뚜렷한 목표가 생기니 약간의 희생을 충분히 감수할 이유가 생긴 것도 한몫했습니다. 집은 물론이고 사무실까지 모두를 정리하면서 찾아낸 연필은 무려 서른한 개. 이 년이 훨씬 지난 지금까지도 이때 찾은 연필들을 아직도 사용할 수 있었던 비결은 연필 깎기를 사용하지 않고 연필심을 길게 깎아 사용하니 사용량이 근 두 배 이상 늘어남은 물론이고, 연필 깎는 시간이 없어지며 비례적으로 집중할 수 있는 시간도 아무런 희생 없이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볼펜과 샤프심을 대체하여 얻은 돈은 일 년간 사만 팔천 원. 연계하여 연습장 역시 소모량이 상당했는데 영어 공부를 비롯하여 사업 관련 공부 그리고 메모 등으로 사용하며 달러샵에서 사서 쓰는 노트의 소모량이 한 달에 두 권 내지는 이 점 오 권, 연습장 가격은 삼 불 이십오, 한국 돈으로 삼천이백오십 원, 한 달에 두 권씩 잡고 육천오백 원, 일 년이면 칠만 팔천 원. 이렇게 연습장 비용을 아낄 수 있었던 제가 선택한 비기는 바로 헌책들이었습니다. 캐나다는 자신이 읽지 않는 책을 집 앞에 내놓는 풍습이 있는데, 만약 그 책이 읽고 싶다면 스스럼 없이 갖고 와 읽을 수 있었고, 이를 포함하여 주위의 지인들을 통해 읽지 않은 책들까지 쉽게 얻을 수 있었고, 이 헌책들을 메모할 때나 공부할 때 사용하면서 사용하던 연습장에 들어가는 비용을 고스란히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저는 한 푼 들이지 않고 읽을 책들을 얻음은 물론 절대 줄지 않는 연습장들을 걱정 없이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읽지 않는 책들을 일부러 모아 저에게 직접 주시는 분들까지 계시고, 개중에는 평소 읽고 싶었던 책들까지 있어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무료로 책을 읽을 수 있다라는 즐거움이 덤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렇게 헌책들을 사용하면서 얻게 된 또 하나의 수확, 버려질 사전들을 이용하여 단어장을 만든 것이었습니다. 그동안 제가 사서 썼던 단어장들은 여섯 개들이 한 묶음으로 십칠 불 구십구, 늦었던 영어 공부를 만회하기 위해 다소 방대한 단어를 한꺼번에 외움으로 해서 소모되는 양도 만만치 않았는데, 헌 사전을 이용하여 이를 대체하니 일 년간 칠만 이천 원을 또한 아낄 수 있었습니다. 연습장과 단어장으로 사용된 헌책들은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 모두 모아놨다가 바닥에 떨어진 음식물이나 오물을 닦아낼 때나 찌개를 끓일 때, 집에서 고기를 굽고 나서 그릴에 붙어있는 기름때를 닦아낼 때, 혹은 여타 바닥이나 물기를 닦는 데 사용했는데, 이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줄어든 것 하나 두루마리 휴지 그리고 키친타올들이었습니다.
키친타올은 지금은 아예 쓰지도 않으면 물론이고 평균 두 달에 한 번씩 구매하던 스물네 개들이 두루마리 휴지도 지금은 일 년 이상을 사용하게 되면서부터 십팔 불 구십구, 만 구천 원을 일 년간 모으니 십일만 사천 원이 또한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제 눈에 띈 것은 생각보다 많은 양을 사용하고 있던 스카치 테이프였습니다. 영어 단어, 앞으로 해결해야 하는 일, 불현듯 생각나는 아이디어들, 그리고 목표 등등 생각나는 족족이 벽에 바로바로 붙여두는 습관이 있는 저는 이로 인해 다소 많은 양의 스카치 테이프를 사용하게 되었는데, 이를 대체하기 위한 대체품을 찾고 있던 중 내 돈 하나 들이지 않으면 물론 거기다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갖다 쓸 수 있는 주위에 널려있던 기막힌 대체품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각 제품마다 붙어있던 스티커들이었는데 사용하다 보니 오히려 스카치 테이프보다 접착력도 좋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꺼리낌 없이 바로바로 버릴 수도 있어서 저에게는 그야말로 안성맞춤이었습니다. 더욱이 바닥에 떨어진 머리카락도 손쉽게 주울 수 있어 일거양득의 기막힌 대체품이었죠. 이렇게 해서 일 년간 아낀 돈 만 구천 원, 버려진 볼펜과 연습장, 그리고 스카치 테이프 등을 헌책과 안 쓰는 연필, 그리고 스티커로 대체하여 얻은 일 년의 총 수익은 육십일만 삼천 원. 이것은 단지 금전적 의미를 넘어 환경보호라는 보다 의미 있는 메시지를 얻을 수 있어서 제게 더 큰 만족도를 제공했습니다. 이 만족도를 위해 향후에도 계속해서 이를 발전시켜 나갈 것 같습니다. 갑자기 옛날 아재 농담이 생각납니다. 꽁 먹고 알 먹고 털 뽑아서 이쑤시고 또랑치고 가재 잡고. 그 다음으로 바꾼 제 가난한 습관은 헬스장 이용이었습니다. 거의 헬창 수준으로 매일매일 운동하는 저에게 헬스장은 제 삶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루틴입니다. 하지만 헬스장 한 시간을 이용하기 위해 기름값, 가는 시간, 오는 시간 두 시간을 포함하여 아무리 빨리 한다 해도 총 세 시간을 평균적으로 사용해야 한다는 것에는 다소 큰 회의감이 들었고, 이를 홈짐으로 바꾸고 나니 시간 절약은 물론이고 차량 유류세까지 아낄 수 있어 만족도가 매우 높았습니다. 삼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이어진 홈짐을 통해 저는 한 달 평균 십이만 원, 일 년간 백사십사만 원을 통장에 담을 수 있었습니다. 의류 관련 사업을 하게 된 것도 개인적으로 옷 입는 것을 무척 좋아하는 제 특성이 반영된 것인데, 캐나다에 와 발견한 제 최대이자 최애 백화점 thrift shop, 일명 기부된 헌 제품들을 재활용하여 판매하는 곳인데, 이곳에서 파는 여름 옷들은 평균 오 불을 넘기지 않고 운이 좋으면 명품 옷도 심심찮게 건질 수 있는 기회도 얻을 수 있어 자주 이용했는데, 하지만 이마저도 줄이고 백화점을 이용하지 않으며 세이브한 돈은 일 년간 사백오십육만 원. 캐나다는 한국과는 달리 통장을 만들 때마다 돈을 내야만 합니다. 더욱이 일정량 이상의 은행 잔고를 채우지 못하면 역시 수수료를 내야만 하는데, 이때 수수료가 매달 이만 오천 원. 완전 도둑놈들이죠. 오랜 기간이 지났음에도 아직까지도 적응되지 않는 이 수수료는 한국 돈으로 오천만 원 이하로 평자를 유지하지 못할 경우에는 여지없이 떼가는데, 돈이 통장에 모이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자연스럽게 이 돈도 세이브하게 되면서 일 년간 삼십만 원을 세이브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캐나다에 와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 위해 포기했던 제 취미 중에 골프가 있습니다. 캐나다에 와 아직도 단 한 번도 가지 못한 골프장이긴 한데, 캐나다에서 조금씩 인맥이 넓어지면서 유혹도 만만치 않습니다. 하지만 백 세를 앞두신 저희 외할머님께서 항상 하시는 말씀처럼 꿈을 이루기 전까지는 주접 떨고 싶지 않아 계속 미루고 있습니다. 비록 이십만 원 내외로 한국보다 상당히 저렴한 가격이지만 왕복 두 시간과 이에 소요되는 기름값 등 순간순간이 소중한 저에게는 아직도 매우 큰 도전이기에 깔끔하게 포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포기해서 얻은 돈은 평균 이십만 원, 한 달에 두 번 나간다고 하면 일 년이면 사백팔십만 원, 결코 적지 않은 돈입니다. 제가 갖고 있던 또 하나의 취미, 사실 이 취미는 지금도 유혹을 이겨내기가 쉽지 않은 저의 최애 취미이기도 한데 바로 클레이 사격입니다. 골프와는 달리 캐나다에서의 이 클레이 사격은 규제도 까다롭고 상당히 고가의 레포츠에 속하는데 한 번 나갈 때마다 최소 오십만 원 이상의 경비가 들고 이 취미를 포기하면서 얻게 된 일 년의 총 수익은 자그마치 육백만 원에 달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매달 한화로 이백구만 팔천팔십삼 원을 아낄 수 있었고 일 년간 총 이천오백십칠만 칠천 원을 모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작하여 이 년 육 개월이 지난 오늘까지 제 통장에는 지금 육만 오천 불, 한화로 약 육천육백만 원 정도가 쌓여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인 저의 일억이 향하는 목적지는 다운타운에 위치한 one bed 고층 콘도 하나를 매입하는 것입니다. 예상 매입가는 삼십오만 불, 한국 돈으로 삼억 오천만 원짜리 작은 콘도입니다. 한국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역세권에 지하철이 인접한 콘도는 크기와 상관없이 임대가 잘 되는 편이고, 제가 이번 프로젝트에서 신규 콘도를 목표로 한 이유 중에 하나는 신규 콘도는 최초 deposit을 하고 나서 입주까지 총 사에서 오 년이 걸리는데 일억으로 계약금을 치르고 나머지 사 년 내지 오 년 동안 충분히 지금처럼 모아 내 혼자의 힘으로 잔금을 마련할 수 있겠다는 계산이 섰기 때문이었습니다. 제 계산상으로 일억까지는 내년 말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주 수입원에서 단 한 푼도 갖다 쓰지 않고 오로지 내 가난한 습관만을 바꿔 일억을 만들 수 있다. 그리고 그것을 투자하여 부동산 임대 수익을 얻는다. 해보니 절대 불가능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물론 이미 이 방식이 저에게는 충분히 익숙해져 있어 다소 쉽게 만들 수 있었던 것도 물론 있었지만 생각만 바꾸면 언제든지 그리고 얼마든지 돈을 지배하여 모일 수 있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부터 지금까지 한결같이 전해드리는 메시지는 부자로 성공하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일은 흔들리지 않는 목표를 먼저 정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떤 행동에 대해 결과를 안전하고 빨리 얻을 수 있는 방법은 특히 가난한 삶을 이겨내고 부자가 되어야 한다는 관점에서는 더욱더 절실한 목표와 이에 대한 뚜렷한 질문이 사전에 반드시 필요합니다. 저는 일억을 모아야겠다는 마음이 듦과 동시에 이 일억이 쏘아 올려야 할 목적지를 먼저 정하고 시작했습니다. 뚜렷한 목표와 목적은 돈을 모이게 하는 최고의 그리고 최적의 방법임을 체험적으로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은행의 도움 하나 받지 않고 내가 가지고 있는 가난한 습관만을 바꿔 부동산 투자를 시작하고 삶을 바꿔 부자 아빠의 길로 접어든다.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 저는 믿습니다. 저의 투자 성향은 레버리지 투자, 즉 빚을 이용한 투자를 매우 지양합니다. 전혀 예기치 못하는 더욱이 감당치 못하는 거대한 사건들이 일어나는 이 세상을 제가 감당치 못함을 저는 이십 년간 사업가로 살아오면서 뼈저리게 느꼈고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설사 돈을 빌린다 해도 철저하게 이십 퍼센트를 넘지 않도록 원칙을 세워두고 있습니다. 로버트 기요사키 책 부자아빠 가난아빠 책에서는 부채에 대한 예찬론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저는 이에 대해 다소, 아니 매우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더욱이 지금처럼 불확실성이 계속해서 극에 달하는 상황하에서는 제 아무리 좋은 부채여도 이를 관리하지 못하면 이는 내 재산을 불려주기는커녕 나의 삶을 송두리째 흔들고 결국에는 파멸로 이끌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돈은 버는 것만큼이나 손해보지 않고 유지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더욱이 작은 눈송이를 굴려 조금씩 조금씩 크기를 불려나가야 하는 부자의 길에서는 매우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우리 주변에 일어나고 있는 이 모든 상황들이 이를 충분히 극명히 대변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제게 어떤 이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아, 쪽팔리게 그걸 어떻게 해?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그 친구를 향해 준비했던 그 모든 조언들을 즉시 주워 담았습니다. 진정 쪽팔림을 느껴야 하는 것은 그깟 체면들 때문에 자신의 삶을 부자로 만들지 못하고 계속해서 가난하게 만드는 그 가난한 마음이야말로 진정코 쪽팔려야 할 마음이 아닌가 저는 그리 여기고 있습니다. 어느 쪽이 더 쪽팔린 걸까요? 자신의 삶을 바꾸기 위해 커피 한 잔을 참지 못하는 것, 자신의 삶을 바꾸기 위해 담배 한 모금의 유혹을 끊어내지 못하는 것, 남들이 입던 옷을 어떻게 입으라고 쪽팔림을 이겨내지 못하고 여전히 내 삶을 가난한 삶으로 그대로 방치해 두는 것, 내 가난한 삶을 부자의 삶으로 이끄는 것, 이것 앞에서 그 어느 것도 절대 위대하진 않을 것입니다. 기회비용, 즉 하나의 재화를 선택함으로써 그로 인해 어쩔 수 없이 포기해야 하는 것들, 포기함으로 얻게 되는 잠재적 이익을 이런 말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내용들은 단순히 돈을 모아 투자한다라고 하는 단순함 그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제가 굳이 입에 담지 않더라도 우리 모두는 이미 지금의 위기 상황을 익히 알고 있고 또한 지금의 시대상이 우리를 더욱더 한계로 몰아가고 있다는 것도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사채업자들이 나오는 영화에 자주 등장하는 대사가 하나 있습니다. 마른 잎에서 물 나오는 거 봤어? 우리가 앞으로 다가올 위기에 대비하여 또한 우리의 삶을 부자로 이끌어야 할 때 필요한 실천적 행동 강령이 아닌가 싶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모든 불행을 이겨냈을 때 찾아오는 것입니다. 감히 제가 장담할 수 있는 것은 지금 우리가 맞닥뜨리고 있는 이 불확실성들은 결코 쉽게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고삐 풀린 망아지들처럼 끝도 모르고 달리는 브레이크 없는 기차들처럼 달려 우리의 삶을 더욱더 큰 위기와 위험으로 계속해서 위협할 것입니다. 이에 대비해 우리는 이런 세상과 어찌 맞서 싸워 내 꿈을 이뤄나갈 것인가 항상 고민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렸던 저의 일억을 향한 이 여정이 여러분께 작지만 결코 간과할 수 없는 하나의 중요한 메시지가 되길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얼마 전에 읽었던 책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당신이 당신의 삶을 대하는 올바른 태도는 당신을 다른 사람들과 구별짓게 한다. 어쩌면 당신의 삶에 대해 긍정적인 태도를 갖는 것이 결코 쉽지만은 않을 수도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반드시 기억할 필요가 있다.
당신의 통찰력과 행동들이 이 잔인한 세상과 정면으로 맞설 수 있는 유일한 무기임을, 그 어디에 계시든 삶에 맞서 부자의 삶으로 이끄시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고 귀한 걸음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아름다운 정상에서 뵙기를 간절히 희망하며 지금까지 행복한 부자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